안녕하세요, 장돌뱅입니다. 제가 지금 제주도로 아는 지인분 지금 저 펜션 그거 지금 예쁘게 해달라고 지금 탐사차 일하러 갑니다. 제가 좋은 정보 있으면 올려드릴게요. 자, 이제 아시아나 공항, 아시아나 이제 여기 이렇게 타고 이제 출발할 겁니다. 자, 제주도 출장 갑니다. 자, 고사리 뜯어 갑니다. 자, 잘 아는 해녀님들 만나기로 했어요. 해녀분들이 진짜 고사리 잘 뜯거든요.
서귀포시 가시리. 가시리, 가시리, 가시리.
자, 해녀들하고 해녀님.
별이 안 잊어먹지, 가시리.
<laughs> 자, 고사리 뜯는 거 자, 보여드릴게요.
아, 그냥 점점, 점점, 점점.
이거 자기는 동생 거고 만드는 사촌 언니 이거 만들던 언니야. 여기가 정석 비행기장. 여기가 비행기장이야. 연습하고.
서귀포시 가시리 풍력발전소 여가 있네. 이야. 가시리, 가시리, 가시리. <laughs>
자, 가시리 여가 유채꽃 공연장이랍니다. 야, 가시리, 서귀포시 가시리. 이제 고사리 뜯으러 이제 준비들 하고 이렇게, 자, 준비들 하고 지금 이게 완전 무장해야 합니다. 뭐 뱀도 있고. 어쨌든 여러분 다 고사리 뜯으러 들어갑니다. 이제 가시리. 고사리 뜯으시려면 이렇게 완전 무장하셔야 돼요. 벌레도 있고 심지어 뭐 한 달전에 뱀도 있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이 안전화에다가 옷에다가 이렇게 완전 완전 무장해야 돼요. 완전 무장. 네, 완전 무장. 이제 고사리 이제 요 숲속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바람이 엄청납니다. 여기가 서귀포시 가시리 공연장이에요. 야외 공연장. 여가 풍력발전소가 여가 있어요. 가시리. 여기에 지금 말하는 고사리 밭으로 지금, 자, 자연산 고사리 뜯으러 지금 갑니다. 자, 장돌뱅이가 체험하러 왔습니다. 하여튼 이게 고사리 고사리 써가지고 과연 제주도에서 고사리를 어떻게 뜯는가. 제가 지금 친구가 요 근처에서 지금 저 펜션 짓고 사는데 아주 여가서 저렇게 다 남자나 여자나 이렇게 완전 무장해 합니다. 저도 똑같이 지금 이렇게 입었습니다. 지금 안전하에다가. 이야, 자, 고사리 밭으로 들어갑니다. 야. 아니, 여가 말 키우는 데가 말? 아, 말 목장이요? 아, 요렇게? 야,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알았습니다. 야, 말 목장? 저, 말이 안 덤벼? 아, 여가 이렇게 말 물 먹는데, 여기가, 아. 그 뭐, 아, 여기가 말도 많겠는데, 야, 이거 뭐, 찔레꽃이 막, 야, 옷을 왜 이렇게 입나 했더니, 천지가 찔레꽃 밭이네, 가시네, 가시. 아, 그러네. 이게, 옷을 진짜, 저, 뭐, 애비군 옷이 딱 좋네. 저, 왜 이렇게 깨구리복을, 군복을 입는 줄 알았더니, 나도 지금 하나 어디 입었는데, 보세요, 이렇게. 나도 이렇게 안전하에다가, 완전히 저 있는데, 야, 왜 이렇게 입는 줄 했더니, 이게 고사리 밭이 거의 다 찔레꽃 밭이네. 아, 있어? 요거, 아, 말들이 저게 그냥 방목해놓고 켜버리는구나. 조그만하게 보이지 뭐. 아, 풍력발전소. 아, 이 완전히, 이게, 이렇네. 고사리 밭이 이렇네. 이렇게 넓고, 큰 나무는 없고, 말들이 목장이네.
아, 말려가지고.
아따, 나는 이게, 뭐, 제주도가 이렇게 엄청나게 넓네. 이거 보니까 뭐, 진짜 뭐, 여가 바람이 왜 풍력발전소가 왜 있나 붙더니 바람이 겁나게 불어버리네. 이야, 뭐, 안전무장이야, 근데. 봐, 앉아. 어? 있어? 자, 고사리.
근데 억수다.
이야, 어? 아, 위에, 여기 있잖아. 연한 거 많구만.
어디서?
이게, 이렇게 많잖아요.
응. 응.
아,
오, 고사리네.
고사리가 천지네, 천지. <laughs> 천지. 아이, 우리, 저, 저 홍천이가 어디 고사리 뜯으러 가면 뭐 어찌 하나씩 뭐 산삼보다 더 귀한 것 같더만 요거는 막, 아, 이렇게 가시밭이네, 가시밭.
맹감나무.
맹감. 아니, 이 맹감나무가 육지에서는 이게 한약재로 쓰거든요, 뿌리. 야, 요거는 맹감나무가 뭐 그냥 엄청나게 많네. 그래서 찔레꽃밭이네. 찔레꽃밭. 이렇게. 아, 이렇게 가시밭이라 옷을 완전 무장해야겠네. 아. 아니, 누구 또 오신대요? 사돈 온대야? 어허. 야.
남은 우리 처제 그 저기 식사하고.
그래요? 아.
전부 맹감나무야, 맹감나무.
천지가 고사리네.
이런 안에 봐도 큰 거 있어, 이런.
이 안에 이제 그늘 밑에.
이거 봐, 이거 봐. 이런 우리 사돈은 저런 안에도 막 쳐다본다니까. 여기 있잖아, 이거 봐.
그래요?
요. 저런 안에.
천지가 있네. 고사리가. 뭐. 요거 길져 먹으면 좀 요거 길져 먹어. 저 풍차 있지. 저거. 어? 저 봐봐.
저 10번째 골목으로 나온 거.
저 열 번째 골목을 어떻게 알아요? 골목이 뭐.
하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아. 아, 10번째? 10번째에서 잊어먹으면 그냥 빽빽 울고 있어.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찾으면 되지. 알았어. 자, 10번째 풍차로 나오라고? 알았습니다. 해산! <laughs> 여가 가시리가 저 3월부터 6월까지 고사리를 딸 수 있대요. 이거 뭐 고사리가 이렇게 하고 보니까 사람들이 매일매일 와서 이렇게 워낙 넓어가지고 이거 사람들이 보니까 길거리 보니까 진짜 사람들 주차들 많이 돼 있는 거 보니까 많이 오네. 이렇게 막 이렇게 이게 지금 이게 고사리가 다 이게 이제 먼저 나온 것들이 이렇게 다 이제 이거 우리말로 저거 세워버렸잖아 이게. 어? 고사리 밭이 이렇게 생겼네. 정말 저 안으로 들어가야지. 여기는 보니까 잘 따네. 어이, 왜 내 눈에는 잘 안 보이지? 맞네. 이렇게 제가 아 이게 야, 진짜 진천이네, 진천이야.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막, 이게, 야, 이게 화면에 잘 안 잡히는데, 이게 뭐, 진짜, 나서로 빈다고 해서 한번 왔더니, 나서로 못 펴도, 뭐, 한 발짝 안에는 몇 개씩 이렇게 막, 빨리 걸어갈 수가 없게 있네, 이게. <laughs> 야. 그래서 여기를 가시리를 많이 오네. 근데, 아, 이렇게. 맞네. 아따. 얼떨결에 지금 제주도 친구 집에 왔다가, 이렇게 왔다가, 고사리도 뜯고, 어이, 고사리가 진짜 많네. 아이고. 근데 여기는 새벽 5시에서 와가지고 9시까지만 해야 한대요. 9시 넘으면 여기가 바람 불어도 굉장히 덥대요. 뱀도 나오고. 뱀에 안 물리려면 9시에 나가야 된대요. 그것도 사람 골라서 문대야. 저 못된 사람들은 얘네들이 가만 안 있대야. 이게, 존일만 하셔. 자, 여기, 사람들 뭐 사기꾼이나 뭐 도둑님이나 그런 사람들 오지 마시고, 여기는 뱀이 가만 안 둔대요. 딱 뱀이 그냥 딱 보면 안다는데, 사기꾼하고 뭐야, 진짜 나쁜 놈들 안 돼요. 이게 여기는 오지 마시고. 자, 여가 서귀포 가시리 풍력발전소. 아, 고사리 엄청 많습니다, 진짜. 뭐, 이거 잠깐, 이거 뭐, 한 발짝 뛰면은 한 발짝 뛸 때마다 이렇게 고사리가 있네. 어? 아이고, 저 말들이 막 오네. 야, 여기 뭐 관광 삼아 와서는 진짜 좋습니다. 근데 옷을 작업복은 단단히 하고 와야 합니다. 이게 여기 찔레꽃인데, 이게 제가 그래도 전문가잖아요, 이게. 이거 찔레꽃 이거 돈 주고 심어주잖아요, 이거. 야, 찔레꽃. 찔레꽃. 진짜 뭐, 저거 뭐, 요거 뭐, 말도 엄청 많이 봐도 말 보여드릴까? 야, 봐요. 여기 지금 막 고사리 밭에 말하고 같이 지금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같이 섞여서 지금 고사리 뜯고 말하고 같이 저 뭐 망아지라고 그러죠? 말 새끼. 새끼도 있고. 아, 진짜 여기.
야, 여기 말들이 막, 야, 주변에 말들이 막 이렇게 방목해 놨는데요. 저렇게, 자, 평화롭게 새끼들하고 놀고 있네. 여기가 진짜 고사리 많네, 여기요. 그러니까 야, 엄청납니다. 진짜 대한민국의 최고의 고사리 밭이네, 여기가. 야, 여기는 매일매일 사람들이 수없이 뜯어가도 아침 이렇게 나오네, 이렇게 나온대요. 아, 이거 뭐 옷들 잘 입고 와야겠네. 맨 가시밭이네. 맨 가시밭이요. 예, 한번 가족과 함께 한번 와보세요. 이렇게. 야, 이게 봐세요. 서귀포시 가시리 말목장이거든요. 여기 보면 여기 이게 풍력발전소죠. 가시리. 여기 보니까 주변에 공연장도 있고, 여기가 원래 유채꽃 그 관광지였대요. 근데 그걸 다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몰려올까봐 그걸 뭐 다 못 오게 하려고 유채꽃을 다 없애버렸대요. 자, 말들 보세요, 말. 이렇게 주변에 말도 구경하시고. 말이 내한테 막 오네. 와, 이렇게 오네. 말이 옆에 있네. 응. 말이 있지. 야, 말 보세요, 이렇게. 아, 여기 진짜 가족과 함께 오면 여기 보니까 안전하게 이게 있네, 이렇게. 와, 보세요, 이거. 야, 얀마 인사해야지. 야, 보세요. 얘네들 가족끼리 다 몰려다니네. 진짜 한번 봐봐요. 장돌뱅이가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제가 지금 제주도 지금 여기 지금 화단공사로 한번 지금 왔다가 이렇게 제가 잠시 시간 내갖고 좀 왔는데 너무 좋아서 지금 이렇게 추천드리는 거예요. 서귀포시 가시리여가 풍력발전소 이게 이게 이쪽에 천천히 돌릴게. 여가 동쪽 풍력발전기다가 이게 다 이름 다 저모르겠다. 어쨌든 풍력발전 저 끝에서 끝인데 요 동쪽으로 요 동쪽으로 이 발전기 옆으로 들어오시면 돼. 아, 이거 지금 정신 팔려 찍다 보니까 그냥 사람들이 없어져 버렸어. 찾아야겠네. 어메, 이제 나 이제 여기서 이제 혼자 남았네. 어디를 다 숨어버렸네. 빨리 찾아야겠네. 어디 갔대야?
아, 이야, 야, 천지가 고사리, 천지가 그냥. 아, 천지가 그냥. 아, 맞아. 아, 그래도 많이 뜯어. 비행기 싸고 나와야지.
아, 참나.
안 그래요? 지져 먹고 볶아 먹고. 아, 여기 올 때, 제주도 올 때는 그냥 표, 저 휴대폰으로, 오, 꽁이 옆에서 날아가네. 깜짝 놀랐네. 예, 우리 여기 올 때 비행기표 19,000원씩 해갖고 둘이서 이렇게 왔어요. 저 휴대폰에 저 비행기표 그거 다운받아 가지고 있다가 보따리 다 싸놨다가요. 그날 그날 우리는 쉽게 말해서 땜빵 있어요. 그 자리 뭐 저 몇 자리 빈 거. 근데 막 부부끼리 탈라면 그 비상구 쪽에다 이렇게 앉으라고 한다고. 그러면 이제 잠깐 교육받아요. 이 비상구를 만약에 저 비행기가 잘못되시는 비상구 이제 그 여는 방법을 알려주잖아요. 거기에 타면 이렇게 그냥 아침이 7시나 8시에 일어나가지고 사이트 휴대폰 다 켜요. 그래갖고 비행기 싹 싼 거 없나 갖고 그냥 아, 봐갖고 한 뭐 집에서 가는 거리가 어지간하면 2시간, 2시간이 아니라 1시간 반이면 공항까지 갈 수 있는 거리에서 우리도 한 2시간 저 시간 잡고 그냥 바로 그냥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그냥 예약했더니 바로 그냥 기다리지도 않고 공항에 오니까 한 30분 여유로 그냥 여기까지 오는데 뭐 그러네. 누구 찾아요? 이렇게 와요, 이제. 자, 아, 나는 잘, 근데 여기가 뭐 누가 막 저 낫으로 빈다고 와봤더니 낫으로 빌 정도는 아니고 그래도 보면 배낭에다 하나씩은 다 따갖고 딱 가겠네. 아, 재밌잖아, 이게. 야, 주변이 뭐 여기도 많은데 여기보단 더 많은 데 있다고. 여기 현지인이 여기 친척분이 오셨어요. 갖고 지금 또 다른 데 가재야. 지금 한번 거기 한번 따라가 보려고. 네. 자, 갈게요. 여기가 9시만 넘으면 뱀이 많대요. 근데 쬐까는데 그게 뭔 뱀이냐고 물어봤더니 제 사람도 몰라. 내가 그래도 뱀 좀 알거든요. 촌놈이라. 살모사리야. 그 약간 그 검은스름한 거 있죠? 물만 가는겨. 그러니까 장갑하고 안전화하고 자시죠. 요 원래 뱀은 이슬 맞을 때는 뱀이 안 나와요.
한낮에 이제 값이 가고요. 지금 뱀 얘기하는데 가자고네. 예.
이거 봐, 잠깐만 해. 이리 와서 뭐 이거 이런 것도
이야, 근데 이게 허리 운동은 끝내주네. 예? 허리를 이거 고사리 100개면 100번이고 1000개면 1000번이고 이거 허리 숙이기. 야, 이거 고사리도 뜯고 운동도 하고 허리 운동 끝내주네. 이거 진짜
빨리 오셔.
진짜 그렇네. 어메 이거 봐. 야, 꽃 사이 길이 이게 말들이 다니던 이게 길이구나 이게. 아, 말이 이렇게 다니는구나 이게. 아이고, 찔레꽃 봐. 이거 뭐 엄청나네. 어메, 여자들하고 섞이니까 그냥 <laughs> 꽃이 더 이쁘네, 더 이뻐. 아, 찔레꽃. 진짜 뭐 찔레꽃이래. 이건 예술품이네, 찔레꽃밭. 이게 장돌뱅이가 몇십 년을 조경을 해봤어도 요렇게 자라지 못합니다. 자연 그대로 뒀는 게 최고입니다. 이야, 보세요. 이야, 너무 좋다. 손타지 않은 정원. 제주도? 여가 참, 에? 나 또 잊어먹었다. 여가 제주도 어디라 하겠어요? 예. 가시리래요, 가시리. 가시리. 찔레꽃 봐요, 이거. 이야. 이게 노래가 있어. 그래서, 근데, 아. 고사리 밭에 이렇게. 이야, 평화롭네요. 말, 저, 야. 고사리가 그냥. 자, 보시고. 자, 이런 것만 뜯으세요. 이런 거 이렇게. 꼬부라진 거. 아, 진짜 벙 넘어갑니다. 아, 안녕. 딱 고사리 뜯으러 왔다, 이놈아. <laughs> 야, 이렇게 하고. 야, 진짜 평화롭다.
좀 털어버려요. 지금 고사리라서.
막 씻을 때나 막 비비는데.
아니, 반절만 하면서 막 반만 털어버려요.
어. 어떻게?
이것도 따듬어야 돼?
이렇게 써? 이렇게 비비라고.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비비라고. 이렇게 비비면, 이렇게 비비면, 응.
응. 아, 이게.
이게.
그렇게 많이 안 비벼도 돼.
그래?
아, 그렇게 머리를 비벼서 없애는구나.
응, 응.
이게 세어가지고 지금 고사리가 다 된 거지. 끝물이잖아요.
아, 끝물은?
끝물이죠.
초물에는 다 먹어도 돼. 벌어진 것도 괜찮은데.
이렇게?
얘는 뭐.
대충 대충 비비다 소리지.
아, 이거 우린 몰랐지. 우린 몰랐으면 이거 갖다 그냥 삶아서 먹을 뻔했네. 이렇게. 아, 이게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 이거? 아이고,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 이거?
아까워서 먹지 마.
드시지 말고 두고두고 보관하세요.
<laughs>
말려서 기념으로.
제주도 한 기념으로.
이게, 이거, 야, 제주도 와갖고, 야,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 야, 알았습니다. 아. 오케이. 자, 이게 제주도입니다. 새카맙니다. 새카매. 야, 새카매. 오케이. 가자. 야. 야.
자, 예고편 알려드릴게요. 이제 예고편은 갈대 널려있는 갈대하고 억새풀 있잖아요. 그거 카페나 아주 집 진짜 마당에다.